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더뉴모하비 4륜 프레지던트입니다. 자, 5인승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이에요. 요새 모하비 흰색 차량 구하기 좀 힘드실 거예요. 가격도 아주 착하고요. 자, 가격부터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2,930만원입니다. 2,930만원. 한번 외부부터 보시죠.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우, 새거 같아. 정말 깨끗하고. 자, 타이어 많이 살아있습니다. 크롬휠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사이드 스텝도 달려 있어요. 자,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 있습니다. 휠 아주 깔끔하고요. 트렁크, 뒷 범퍼 이런데 기스 날 법도 한데 그런 것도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왼쪽, 오른쪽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 완전 무사고라 역시 굉장히 깨끗하죠. 옵션도 프레지던트라, 프레지던트도 깡통 프레지던트가 있거든요. 이거는 추가 옵션이 들어간 프레지던트입니다. 한번 보시죠. 요런 옵션 꼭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제 around view랑 막 드라이브 아이즈 이런 거 좀 찾으시는데 이 차는 다 달려있어요. 메모리 시트, 자, 전동 시트, 나파 가죽이고요. 이쪽 나파 가죽. 그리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4륜 다 달려있고요. 버튼 시동. 자, 키도 두 개예요. 이렇게 새거 두 개 있고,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다 잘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에 양쪽 통풍이 있죠. 프레지던트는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자, 그리고 기어봉이 신형이죠, 이 차는. 그리고 walk-in에 나파가죽 색깔 브라운도 이쁘지만 브라운 때 탄다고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자, 키로수 99,888km, 99,000km. 아직 한 120km의 여유가 있습니다. 보증이 남았다는 거죠. 누유가 없지만 한번 가서 약간 기아 센터 들어가서 꼬장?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이 일본말인데 올바르시라고 하죠. 그런 거 한번 받아보셔도 돼요. 점검 한번 싹 받으셔도 되고, 뭐 퓨어 그레이 매트도 다 깔아놨고 진짜 관리를 철저하게 하셨어요. 뒤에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뒤에는 사용감이 없어요. 자, 뒷자리 열선도 있고 좋습니다. 5인승이에요, 이 차. 자, 트렁크 굉장히 넓고요. 5인승입니다. 여기 보시면 5인승. 이런 걸 다 이렇게 해놨어. 이 사람이 다 붙여놨어. 진짜 하나하나 너무 신경 쓴 티가 너무 많이 나는 차예요. 자, 너무 좋습니다. 모하비. 제가 요새 모하비 며칠 전에 뭐 난리도 났었고 진짜 모하비 <laughs> 엄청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자, 이번엔 흰색입니다. 흰색으로 가져왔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더뉴모하비 4륜 프레지던트입니다. 버튼 시동, 내비, around view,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양쪽 통풍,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등등 편의 옵션이 많이 달려있는 이 모하비를 제가 2,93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